오늘은 삼월 구일 시편 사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일 절과 이 절을 보게 되니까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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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말하고 있어요. 심지어 세상 모든 거민들아 다 들어야 된다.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어야 된다. 모두가 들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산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뭐가 있다? 복음이 있다. 그 말씀에 뭐가 있다? 영생이 있다. 내 영혼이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어야만 한다 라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믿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생기지 않는 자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은 자예요. 그러면 우리가 또한 평생을 살아갈 때 또 뭐가 필요하냐면 말씀을 듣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들으며 말씀대로 결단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내가 비유로 내 귀를 기울이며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오묘한 말이 뭐겠어요? 오묘한 말씀. 오묘한 말씀은 풀 수 없는 희한한 거예요. 묘한 거예요. 그러니까 풀 수가 없어 제대로. 근데 어떻게 풀겠다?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이 말이에요. 수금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신을 임하게 하는 도구로 종종 사용되어 온 것이 수금이라고 하는 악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울이 귀신 들렸을 때에 바울이, 아니, 다윗이 수금으로 연주하고 악기를 연주하면서 여호와의 신이 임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이 말은 여호와의 영으로 여호와의 신으로 이 말씀을, 복잡한 이 말씀을, 어려운 이 말씀을 풀어주리로다. 다른 말로 성령으로만 이 말씀이 풀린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들을 때, 성경을 읽을 때에 또한 설교를 들을 때 말씀을 읽고 깨닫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설교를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재미도 없고 알지도 못하겠고 말씀을 들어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자, 무슨 차이겠어요? 사람의 지혜로는 하나님 말씀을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어요. 성령이 임한 자에게만 그것이 가능하다 이거예요. 즉 성령의 조명하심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성령을 받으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병고침의 은사도 생기며 성령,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귀신도 쫓아내며 이런 사람들만이 성령을 받은 걸까요? 아니에요. 성령이 하시는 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가 성령님이잖아요. 우리를 보호해 주시며 또한 우리를 은혜를 주시며 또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데 그 뭘 가르치는 거예요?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깨닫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을 때 깨달음이 오고 그것이 믿어지고 아멘으로 받아들여진다? 성령 받으신 것이다. 이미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 성령의 은총과 은혜로 말씀을 깨달으며 은혜를 깨달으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육 절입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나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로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재물만 많고 재물만 의지하는 사람들이 많죠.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고 있어요. 재물이 몇 억, 몇십억, 몇백억, 몇천억이 돼도 심지어 몇 조, 몇십 조가 돼도 형제 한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구원이라는 건 영생을 주는 거잖아요. 어떠한 돈으로도 영생을 줄 수 없다. 왜 팔 절 보니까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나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라. 한 생명의 값이 수십조, 수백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재물을 모아도 그 재물을 마련할 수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영생은 그러므로, 우리의 생명은 그러므로 사람에게 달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달린 것이지. 재물을 아무리 속전으로 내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재물보다 어마어마한 값을 치르기 위하여 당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신 본인 자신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돌아가셨다. 그래서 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만 주시는 것이에요.
이 이야기를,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재물에 목숨을 걸고 세상 성공에 목숨을 거는 자가 아니라 복음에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향하여 영적인 삶에 최선을 다하며 교회를 세워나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결국 사람들은 재물을 그렇게 많이 모아도요, 어떻게 해요? 지혜 있는 자나 지혜 없는 자나 다 죽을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사람들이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죽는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유명한 연예인 나이 먹으면 죽어요. 돈 많은 부자, 대기업 총수 나이 먹으면 죽어요. 유명한 교수님들 나이 먹으면 죽어요. 다 죽어요. 그런데 그 재물을 그들이 가져갈 수 있느냐? 못 가져간다. 뭐라고 했습니까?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았느냐? 이거예요. 못 가져간다. 못 가져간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지혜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죽음을 수용하는 자세를 가져야 돼요. 난 죽어. 미리 그 죽음을 수용하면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죽음을 수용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사람들은 말해요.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가 열심히 긁어 모으고 그 힘으로 떵떵거리며 살려고 하는 거예요. 아무 소용없습니다. 사람은 죽어요. 성도는 그러므로 죽음을 미리 수용하는 존재예요. 그리고 주님밖에 없어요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귀에, 귀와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들으며 그 복음을 위해 살기 위해 결단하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